갑작스럽게 세금 관련해서 이슈가 터지면 그동안 벌어놓은 돈이나 목돈으로 세금을 내야 하는 경우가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주의를 하셔야 되는 거죠. 그리고 정말 어렵게 내가 매입한 건물을 내가 생각했던 exit 가격보다 최소 몇 억에서 몇십억 싸게 던져야 하는 경우가 생길 수도 있습니다. 설명드린 이 세 가지만 제대로 하셔도 충분히 커버가 가능하실 것 같습니다. 일단 첫 번째, 임대를 얻으실 때 대부분의 대표님들께서 공유 오피스를 많이 선택하세요. 그리고 공유 오피스를 얻으시는 것 자체는 어쩔 수 없지만 가능한 한 1인실로 얻으세요. 아무래도 책상 하나에 여러 가지 오피스가 섞여 있으면 이것도 나중에 세무조사가 나왔을 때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임대업용 건물을 매입하시면 임차인들한테 세금계산서를 매번 발행을 해주셔야 되는데요. 사무실이 서울이니까 또는 집이 서울이니까 집이나 사무실에서 세금계산서를 발행하시는 대표님들도 가끔 계시는데 절대 그렇게 하지 마시고요. 공유 오피스더라 하더라도 컴퓨터 갖다 두시고 IP를 그쪽에서 무조건 활용하셔서 세금계산서 발행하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세금계산서를 발행하셔야 하는 시점에 예기치 못한 사정으로 공유 오피스에 못 가신다 라고 하면 핸드폰 손택스 통해서 세금계산서를 발행하시도록 하시고요. 그리고 세 번째, 자주는 아니더라도 한 달에 두 번, 더 가능하시다면 주에 한 번 내지 두 번 정도는 공유 오피스가 있는 사무실 근처에서 커피를 드신다든지 식사를 함께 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왔다 갔다 톨게이트 사용요금 역시 법인카드 내역을 남기셔서 내가 실질적으로 이 법인을 운영을 하고 있고 임대법인이긴 하지만 사무실을 활용하고 있다라는 근거를 남겨두시는 게 혹시나 모르는 이슈에 있어서 대응하실 수 있는 방법 중 하나가 될 것 같습니다.